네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타던차 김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람보르기니나 페라리 차량보다는 좀 더 저렴하지만 그래도 이 차량이 정말 훌륭하고 잘 만들었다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. 포르쉐 718 박스터 차량입니다. 함께 하시죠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포르쉐 718 박스터 차량입니다. 해당 차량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5천만 원대 차량인데요. 이 차량은 정말 5천만 원대로 보기 쉽지 않은 아주 예쁜 스포츠카인 것 같습니다. 지금 해당 차량은 718 박스터 midship 엔진으로 6기통이 수평대향 엔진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단부에 중앙 쪽에 들어가 있어서 트렁크의 공간이 앞뒤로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일단 전면부 트렁크 이렇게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사실 엔진이 앞에 전면부에 있으면 열이라든지 소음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유입이 많이 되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. 근데 이 차량은 정말 무게 중심 설계가 너무 완벽하다. 한번 타보면 와, 정말 다르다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을 만큼 주행감에 있어서 엄청 큰 차이를 보입니다. 바로 측면으로 보실게요. 네, 차고가 낮게 떨어지는 라인 옆에 LED 라이트가 이렇게 전면부에 들어가 있고, 그 전에 디자인을 잘 계승했지만 또 날렵해 보이게 너무 개구리 같아 보이지 않게 잘 디자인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타이어 tread는 거의 신품 타이어와 비슷할 정도로 90% 이상 정도 남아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휠도 알루미늄 휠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. 지금 포르쉐 차량, 이 차량은 파란색에 아주 약간의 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정말 멋들어진 것 같아요. 거기에 또 박스터기 때문에 soft top이 열리고 닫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고요. 이쪽에 air duct, garnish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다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가 됐다라고 하는 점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후면으로 가실게요. 네, 박스터의 후면부로 왔습니다. 718 박스터. 718이 code name이 아니라 사실은 982인가 900번대로 시작하는데 718로 이름을 바꿨다라고 해요. midship 엔진이기 때문에 뒤쪽에도 후면부에 트렁크 공간이 존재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
효율적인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짐 넣을 정도는 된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하단부에 보시면 718 박스터 레터링 들어가 있고, 머플러 팁이 가운데 이렇게 한 구 나와 있는데요. 요게 정말 큼지막합니다. 일반 차량의 머플러보다는 훨씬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, 여기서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한번 들어보시죠. 엔진 소리가 정말 좋습니다. 너무 시끄럽지도 않고요. 그렇다고 해서 정말 너무 조용해가지고 재미없는 차도 아니고, 이 차량이 5천만 원대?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바로 차량 실내로 가실게요. 함께 보시죠. 네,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이 차량은 지금 포르쉐의 키를 보면 다 이렇게 생긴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, 이 차키를 돌려서 시동을 거는 방식이고요. 시동도 아주 이질감 없이 잘 걸리고, 요 midship 엔진이 제 다리 밑에서, 제 엉덩이 밑에서 정말 아주 심장이 강하게 요동치는 게 상상이 갑니다. 그리고 요 차량의 실내 색상은 약간 진한 초코색, 살짝 갈색빛을 띠고 있고요. 요 2인승인 양쪽 시트는 알칸타라로 재질이 마감이 되어 있고, 요 스티치 하나하나가 일반 국산차나 독삼사에서 보기에는 좀 생소한 아주 깔끔한 마감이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탑은 soft top이기 때문에 별도의 관리가 주의가 요망이 되긴 하지만, 그래도 요 지금 현재 탑 상태도 아주 깔끔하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만 그대로 유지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차량의 탑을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. 네, 차량의 실내에 들어와서 탑까지 제가 닫아봤는데요. 탑의 지금 현재 관리 상태도 아주 좋고요. 뭐 실내에서 뭐 문제를 삼을 수 있는 따로 그런 모습도 없습니다. 지금 해당 차량은 전면부에 내비게이션 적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요 가운데에 센터 fascia 쪽 그리고 이쪽 공조기 쪽을 보시면 정말 단촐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, 달리기만을 위해서 설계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런 차들을 보면 아, 정말 주행하기 너무 좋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. 핸들의 뒷부분에 paddle shift 양쪽 적용이 되어 있고요. 핸즈프리 버튼까지 양쪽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포르쉐의 또 큰 장점이죠. 컵홀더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컵홀더가 여기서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는 방식, 이렇게 나오고 또 요거 가운데로 올리면 컵홀더를 열어놓은 상태로 계속 보실 수 있고요. 뭐 그 외에는 특이사항이 따로 없고, 사실 요 마크에서 주는 되게 상대적인 하차감이 좋을 것 같은 차량입니다. 그리고 사실 중고차를 구매하는 이유는 가장 합리적인 구매를 하려고, 합리적인 가격에 합리적인 차를 사려고 하는 건데, 내가 굳이 포르쉐를 꼭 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새 차로 뭐 1억 내지 2억 요 사이의 가격을 주고 비싸게 사실 바에는 요런 차량들을 뭐 한 1, 2년 정도 가볍게 타시다가 다시 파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차량이 밖에 나가서 상세 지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가시죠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5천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수평대향 6기통 엔진 포르쉐 718 박스터 차량입니다. 해당 차량은 연식은 2017년 08월식이고요. 키로수는 현재 10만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사고 유무는 왼쪽 뒤 휀다 한 판이 들어가 있고 누유 부분은 특이사항 없습니다. 사용 연료는 가솔린입니다. 오늘 타던차가 준비한 가격 5,850만 원, 5,850만 원에 포르쉐 박스터 오픈카를 타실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십시오. 해당 차량 문의가 궁금하신 분은 상단 위에 번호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고 할부 및 대차 거래도 언제나 환영하니 많은 연락 바라겠습니다. 이상 타던차 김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